네, 밤사이 잠은 잘 주무셨나요? 요즘은 밤에도 후덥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물을 더 자주 마셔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절기상 소서입니다. 구름이 많고 또 오후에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지나갈 가능성이 있는데요. 비가 내릴 때는 시간당 20mm 내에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비의 양은 경남의 최고 40mm가 예상이 되고요. 한낮 최고 기온은 창원과 진주 30도로 낮에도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네, 이어서 위성 영상입니다. 지금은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경남 지역과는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오늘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올라갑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는 외출을 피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함안이 32도, 김해는 31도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작은 우산 하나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합천의 한낮 최고 기온은 31도, 함양은 30도가 예상됩니다. 후덥지근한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오늘 불쾌지수도 꽤 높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또 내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이 높아지는 기간입니다. 내일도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있고요. 한편 태풍 네파탁의 영향으로 다음 주 초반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